자, 여러분, 비트코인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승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비트코인은 이미 상승을 위한 준비를 모두 마친 상태라고 전달을 드렸는데요. 자, 현재 이 움직임은 이제 막 시작된 상승을 바탕으로 더 큰 도약을 하기 위한 발판이 마련됐다는 신호입니다. 그 이유는 공포장이 점차 회복되면서 지금 매도 압력은 줄어들고 있고요. 그 자리를 매수세가 채우게 되면서 계단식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단부를 보시면 지지 구간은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반면에 상승이 진행될수록 차트 상단부의 저항 구간은 점점 소멸되어 사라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한 시간봉 에프브이지를 보시면 현재는 얇은 저항 구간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지만 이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그 위로는 저항 공백 구간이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거의 없는 지금 시장에서 약한 매수세로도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실제로 지금 차트를 보시면 하단부에는 에프브이지 지지 구간이 초록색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에프브이지는 미체결 약정을 나타내는 지표로 쉽게 말해서 이 초록색 구간에 체결되지 않은 지정가 주문들이 강하게 쌓여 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만약 현재 차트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 하단부 지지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해당 구간에 쌓여있는 지정가 주문들이 체결되면서 강한 매수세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지지를 받아주다가 결국은 에너지를 모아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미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준 현재 구간에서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이미 늦은 게 아닌가? 이렇게 망설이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구간에서도 매수 기회를 놓치면 다시 수개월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서 무작정 추격 매수를 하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이런 보조지표들을 근거로 추세 전환이 나오는 구간에서 저점 매집을 통해 매수 타점을 계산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 전문가 진성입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브리핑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자동매매 시그널을 만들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공유 방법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으셨다면 언제든지 이 좋아요 취소하셔도 좋으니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흐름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 하단부에 이렇게 에프브이지 지지 구간을 쌓으면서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오늘이 저점이다, 이제는 저점이다, 이제는 정말 상승만 남았다, 계속해서 상승을 언급드렸는데요. 자, 그 이유로는 현재 비트코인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지금 매도 압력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해 볼 수 있는 이 공포탐욕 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공포탐욕 지수는 사십이로 극단적 공포시장에서 회복이 되면서 이제는 중립 단계까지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트럼프의 중국에 대한 관세 압박과 함께 비트코인 백이십 케이에서 팔십 케이까지 대조정을 받았는데요. 이때 정말 시장은 극한의 공포 상태로 정말 작은 이슈에도 패닉 셀과 함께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 진짜 시장은 그야말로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공포지수가 사십 대까지 회복을 하면서 지금은 중립 단계까지 들어섰는데요. 지금은 점차 매도 압력은 사라지고 있고요. 수급이 붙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공포지수가 남아있는 시장은 맞지만 이전부터 살펴보자면 이게 비트코인이 극단적 공포장이 회복되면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극단적 공포시장에서 회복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강한 상승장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매도 압력은 줄어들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이 비트코인 시장가 누적 거래량을 확인해 보시면 지금 매수세로 전환되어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세력들의 매수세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로 지난 공포장에서는 이렇게 강한 매도 압력이 나왔지만 현재는 매수세로 전환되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보통 이렇게 빨간색 매도세에서 초록색깔 매수세로 전환될 경우는 수개월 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수급이 크게 들어오는 방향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에프브이지 초록색 지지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계단식 상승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상단부에 얇게 남은 저항 구간이 이 구간만 돌파를 해준다면 그 위로는 저항 공백 구간이기 때문에 정말 작은 매수세에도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은 역사적인 캔들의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만든 선입니다. 지금 하단부에서 지지 저항을 만들어 주다가 상단 채널을 돌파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구간에서도 상단 에프브이지 저항 구간과 더불어 이 채널의 저항까지 돌파하여 안착해준다면 더욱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은 이십사 년 십이월의 고점과 이십오 년 유월의 저점, 다시 이십오 년 칠월의 고점을 연결해서 만든 추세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이 이십오 년 칠월까지의 캔들만 보고 연결한 추세선이지만 이후 차트에서 이렇게 채널 부근에 강한 지지 저항을 받아주며 박스권을 형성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말뜻은 이 과거 패턴들을 토대로 현재 구간에서도 지지저항에 의한 추세 전환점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저는 실제로 이 채널을 참고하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스터디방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님들께 비트코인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진입가는 팔만 육천오백으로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회색 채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저는 이걸 보고 정확하게 이 캔들 오후 일곱 시에 포지션 공유를 드렸습니다. 목표가로는 상단부에 저항이 나와줬던 이 구간에 설정을 드렸는데요. 팔만 구천구백 달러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락해주던 이 비트코인이 하단부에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줬고요. 결국엔 목표가까지 도달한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공유드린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삼 점 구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저희가 이 레버리지 이십을 사용했기 때문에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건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제가 이 채널을 근거해서 여러분들께 포지션을 공유 드릴 수 있는 근거로 활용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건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을 리플코인에 적용하면 더 강한 신호가 나온다는 건데요. 자, 리플코인 차트입니다. 리플코인도 하단에 지지를 받으면서 점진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과 같은 흐름인 커플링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상단 채널 부근에서 저항이 한번 나와줬지만 비트코인과 함께 이 채널을 돌파해준 모습이고요. 아, 마찬가지로 이 상단 채널까지 돌파하여 안착하면은 더욱 안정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보시면 현재 하단부에는 에프브이지 지지 구간을 계속해서 형성해주면서 상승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말 뜻은 이 구간에서 지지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더라도 지지에 의해서 버텨줄 수가 있다는 거고요. 결국 이렇게 에너지를 소모하면 재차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더욱 견고하게 계단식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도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 매물이 나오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이 채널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캔들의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만든 추세선입니다. 실제로 이 채널도 보시면 이십사 년에 십일월의 변곡점과 이십오 년 유월의 저점, 다시 이십오 년 칠월의 고점을 연결해서 만든 추세선인데요. 자, 자세히 보시면 마찬가지로 저는 이 칠월 달까지의 캔들만 보고 연결한 선이지만 이후 차트에서 이렇게 지지저항이 잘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 뜻은 마찬가지로 과거 패턴을 참고해 본다면 현재 구간에서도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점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저는 이 리플코인의 채널을 토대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진입가는 이 달러 부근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 하단부의 초록색 채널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걸 보고 정확하게 이 캔들에서 매수 타점을 드렸고요. 목표가로는 상단 채널에서 저항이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한 이후에 이 점 이영오 달러의 목표가를 설정해 드렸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 하락해주던 리플코인이 하단부의 채널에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해준 모습이고요. 결과적으로는 목표가에 도달해주는 모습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레버리지 이십을 사용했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백 퍼센트로 마감할 수 있었죠. 여기서 보이는 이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 채널을 근거로 여러분들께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 있는 기준점을 활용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 매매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현재 구간에서 이 리플 코인이 상승해준다는 걸 알았을 때 지금 구간에서 무작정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얼마까지 내려오면 사야겠다, 얼마까지 올라가면 팔아야겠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좀 더 유연한 매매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그럼 시나리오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느덧 이 달러를 회복하면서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 리플코인, 지금은 조정을 걱정해야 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라는 건데요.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무작정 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시장에는 지금 매도 압력이 사라졌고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따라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 계단식 상승 패턴이 당분간은 이어지는 흐름으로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뭐 저희는 어디서 매수를 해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하시잖아요. 리플코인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좀 더 하락해줬을 때 이 채널 부근까지 안착하여 지지받는 거 확인 이후에 이 점 영육육 달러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목표가로는 이 점 이영육 달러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전에 이 채널 부근에서 매물대를 형성해주는 기력도 있고요. 이렇게 저항이 나와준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채널을 늘려보자면 마찬가지로 이 구간까지 상승이 나와줬을 때도 저항에 의한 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꼭 설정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하락하여 저희가 진입가 이 점 영육육 달러에 매수를 했지만 계속해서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나와준다면 저희는 이 차 매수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대략적으로는 제가 이 차 매수 구간을 이 구간으로 생각하고는 있지만 제가 이 수치적으로 확정드리기는 지금 되게 애매합니다. 자, 그 이유로는 요즘 세력의 패턴 때문인데요. 보통 하락을 만들어줄 때 새벽에 악재를 동반한 하락을 가져와서 진짜 이 차트를 깨버리는 경우가 파다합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여기에 설정된 이 차 매수 구간은 저희가 지지받아서 올려주는 구간이 아니라 깨고 죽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현재는 하락할 때의 하락 강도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하락할 때는 제가 이 차 매수 가격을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면서 저희 스터디방 통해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 같은 경우는 제가 스터디방을 통해 포지션 공유도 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시황 정보도 같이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포지션 대응도 같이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 포지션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 스터디방 입장을 아직 안 하신 분들께서는 입장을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이시는 이 스터디방 뭐 입장하려면 뭐 돈을 내야 되는 건가요? 여쭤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 스터디방 같은 경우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입니다. 자, 스터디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고정 댓글에 링크 나오는데요. 자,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링크를 터치해 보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저에게 문자를 통해서 스터디라고 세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모두 다 스터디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도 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되는데요. 자, 링크를 클릭해 보실 경우에는 이렇게 구글 형식 폼으로 넘어올 겁니다. 자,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쪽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외에도 제가 직접 일 대일로 투자 상담이나 코인 추천, 매매법 혹은 제가 보여드렸던 보조지표들 복붙 링크 모두 공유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부분에 체크하셔서 여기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구독자 전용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사천 달러, 한화로 약 육백만 원 정도 되는 투자지원금 지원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응모하실 분들께서는 같은 방법으로 체크하셔서 전화번호 입력 후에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여기에 입력해주신 전화번호를 통해서 제가 직접 일 대일로 연락을 통해서 투자지원금도 지급을 해드리고 영상을 통해 인증까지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아, 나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복잡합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게 제 전화번호인데요. 이 전화번호에 문자를 통해서 그냥 숫자 이 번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이렇게 숫자 남겨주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현재 구간에서 하락해줬을 때 이 하단 채널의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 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오는 시나리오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구간에서 one-way로 상승이 나와줄 때는 시나리오를 다시 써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상승 시나리오인데요. 현재 구간에서 one-way로 상승이 나와줄 때는 이렇게 저항이 만들어졌던 이 구간, 윗구간까지 돌파하여 안착하는 거 확인 이후에 이 점 이이오 달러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점 삼칠 달러로 잡았습니다. 자, 이 초록색 채널 부근에서 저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항 구간 바로 아래로 잡은 거고요. 이전에도 저항 매물을 이렇게 만들어줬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점 삼칠 달러의 목표가를 설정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현재 구간에서 상승해줬을 때 이 구간 안착하여 지지받는 거 확인 이후에 진입을 했지만 악재를 동반한 하락이 나와줄 경우는 저희가 이 구간에서 이 차 매수까지 진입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때도 제가 이 하락의 하락 강도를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터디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차트를 보면서 즉각적인 대응을 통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터디방 입장 안 하신 분들께서는 신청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외에도 이 비트코인과 리플코인에 중요한 시황과 정보가 있으면 따로 스터디방을 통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동 매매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습니다. 자, 특히 요즘 일하시느라 바쁘시거나 코인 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제가 만든 자동 매매 시그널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시그널을 보시면 아래 파란색 로켓 모양이 나올 경우는 그냥 상승한다는 상승 시그널이고요. 상단에 빨간색 하트 모양이 나오면 하락한다는 하락 시그널입니다. 자, 보통 차트가 이렇게 횡보할 때는 시그널이 많이 나오지 않지만 지금과 같이 변동성이 좀 큰 시장에서는 저희가 만약 이렇게 로켓 신호를 보고 상승에 투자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상승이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정도까지만 오르더라도 익절을 하실 겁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이만큼의 파동을 못 먹는 건데요. 저희 시그널 같은 경우 매매를 최대한 보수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사인을 통해 매매하다면 이만큼의 넓은 파동을 모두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도 보시면 상승 시그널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 상승 흐름 이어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트 모양, 빨간색 하트 모양이 생길 경우에 익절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이 시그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그널 지표 신청 방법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게 제 전화번호입니다. 자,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그냥 문자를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자동이라고 숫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피씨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곳에 기타에 체크하셔가지고 자동 입력 후에 전화번호 작성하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해서 자동 매매 시그널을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강조드리지만 이제 연초가 되면서 이십육 년도 나스닥 개장과 함께 비트코인 강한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대응하시다가 손해보지 마시고 제가 전달드린 안전벨트와 가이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의 시간을 투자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직접적인 도움이 저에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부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프리미엄 추세선과 실시간 타점을 공유드리는 스터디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트레이더 진성이 응원합니다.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